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29장 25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아멘. 잠언 29장 25절 말씀, 올무에 걸리게 하는 두려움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자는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자입니다. 왜요? 사람을 두려워하다가는 하나님을 따르지 못하게 된다는 것을 잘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잠언 기자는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타번역본에서는 사람을 두려워하면 덫에 걸리지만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은 누구나 안전하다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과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을 대조하면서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신자가 사람을 두려워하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없다는 것을 교훈하는 동시에 신자는 오직 여호와만을 의지할 때 참으로 복되고 안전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잘 교훈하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본문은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때 두려워하다는 하라다라는 단어인데 두려움, 불안, 걱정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무는 모케쉬라는 단어인데 미끼, 유혹물, 덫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의지하다는 바타흐라는 단어인데 믿다, 신뢰하다, 의지하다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하다는 사가브라는 단어인데 안전하게 높은 곳에 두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리해보면 사람을 두려워하는 자는 유혹과 시험의 덫에 걸리게 되지만 여호와를 믿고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게 보호받게 될 것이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생각해 볼 부분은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된다는 부분입니다. 올무는 짐승을 잡을 때 사용하는 덫을 의미하죠. 짐승이 미끼를 먹으려고 올가미 안으로 들어가면 올가미가 조여들면서 들어온 짐승을 낚아채는 것입니다. 당연한 말이지만 올가미는 재미로 설치해 놓는 것이 아닙니다. 올가미에 걸린 짐승에게는 결국 비참한 죽음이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올가미는 세 가지 정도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는 유혹을 당해서 함정에 빠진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둘째는 예기치 못했던 순간에 갑자기 덮쳐드는 그런 어려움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셋째는 비참하고 고통스러운 멸망을 맞이하게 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올무에 걸린다는 것은 유혹을 받아서 갑작스럽게 인생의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되어 멸망의 길로 가게 된다는 말을 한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을 두려워하는데 왜 이런 인생의 올무에 걸리게 되는 걸까요? 사람을 두려워하니까 오히려 여러 가지 위험한 상황을 경계하고 피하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가 않습니다. 사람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권세나 지위 혹은 재력이나 힘을 두려워한다는 말입니다. 그 사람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것들로 나에게 해를 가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면서 두려움에 빠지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다르게 말하면 자신의 생명이 혹은 자신의 번영과 안위가 사람에게 달려있다고 생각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왜 문제가 되는 걸까요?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사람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명령보다 사람의 말과 명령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따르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힘 있는 사람의 말만 들으면 자신이 안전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권세 있는 사람의 말에 따르면 자신도 권세를 얻게 될 것이고 복을 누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 자신이 그의 말에 따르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따르면 그 사람의 눈밖에 나서 큰 고초를 겪게 되거나 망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따르는 자들은 그들이 재물과 성공 그리고 안전한 미래를 제공해 줄 것이라고 믿으면서 그 어리석은 죄의 길로 걸어가게 되는 거죠. 그러나 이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일입니다. 왜요? 이들은 자신들이 약속한 것들을 줄 만큼 강하고 능력 있는 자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 이것을 기억해야 돼요. 우리는 어떤 힘 있는 사람이 우리의 미래를 보장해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가 재물도 줄 것이고 성공도 줄 것이고 안정된 내일도 줄 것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나 아니요. 그들은 하나님이 아니요 사람에 불과합니다. 그들의 호흡은 코에 있으니 수에 칠 가치가 없습니다. 5분 후의 일도 모르는 자들을 믿고 의지하는 것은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그들이 아무리 힘이 세고 돈이 많고 건강하다 한들 하나님이 부르실 때 그것을 거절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재물을 거두어 가실 때 그것을 말릴 수 있냐는 거죠. 하나님이 낮추실 때 감히 고개를 들 수 있겠습니까? 못하죠.
그들은 내일의 일도 모르고 하나님보다 힘도 없고 하나님보다 재물도 없으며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는 무력하게 사라져버릴 지푸라기 같은 자들인 것입니다. 그렇죠. 그들이 할 줄 아는 것이라고는 책임질 수 없는 일들을 책임지겠다고 호언장담하면서 허풍을 떠는 것뿐입니다. 그들이 누구의 인생을 책임질 수 있겠습니까? 그들이 우리의 죽음을 늦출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손이 드리워질 때 그분의 손에서 우리를 빼낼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고사하고 마귀의 손에서는 건질 수 있습니까? 못하죠. 이들은 허풍선이에 불과한 거예요. 그리고 때가 되면 주님은 이 교만한 자들의 고개를 밟으심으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이런 미약한 자들을 두려워하면서 전능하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불순종하는 것은 자기 영혼과 인생을 스스로 망치는 어리석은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처럼 사람을 두려워하며 따랐던 어리석은 인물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는 남유다의 아하스 왕이 있습니다. 아하스가 유다를 다스릴 때 아람 왕과 북이스라엘 왕이 유다를 침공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이사야를 보내서 유다를 돕겠다고 말씀하시면서 그에게 징조를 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이 어리석은 왕은 하나님께 징조를 구하지 않겠다고 말하면서 자신이 하나님보다 앗수르를 더 의지하고 있다는 것을 드러내 버리는 거죠. 이 사람은 앗수르 왕을 하나님보다 더 위대하게 보고 그를 두려워한 것입니다. 그 결과는 무엇이었습니까? 아하스와 남유다는 앗수르로 인해 큰 고통을 당하게 되고 아하스는 마침내 비참하게 죽고 맙니다. 사람을 의지하니 당할 만한 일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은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은 안전할 것입니다. 세상의 풍파가 몰려온다 해도 그들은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손이 그들을 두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을 손바닥에 새기셨고 그들을 들어 높은 곳에 두셨어요. 마귀의 공격이 극심하고 세상의 어려움이 몰아치는 그날에 하나님은 친히 우리의 불성곽이 되어주심으로 우리를 지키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두려워할 것이 무엇입니까? 염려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은 결코 실망할 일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것을 생각할 때 신자가 가져야 할 마땅한 모습은 무엇일까요?
신자는 전능하신 하나님만을 두려워해야 하겠습니다. 마땅히 두려워해야 할 분을 두려워하고 그의 명령을 무겁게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만이 사람에 대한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거예요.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두려움을 줍니다. 그들의 가르침을 따르지 않으면 우리 인생이 망할 것처럼 막 말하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를 자기들 뜻대로 움직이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정말 그들의 말대로 되는 겁니까? 그들이 과연 신자의 인생을 망하게 하거나 잘되게 할 수 있습니까? 아니요. 그 누가 하나님의 손에서 우리를 빼앗아서 망하게 하거나 혹은 잘되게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생명은 사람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요, 전능하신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을 믿어야 되겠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생사화복의 주관자가 되십니다. 우린 이것을 믿고 전능하신 주님을 의지해야 하는 거죠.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할 때 우리는 불필요한 두려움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주님을 따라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사람을 두려워하지 맙시다. 그 호흡은 코에 있으니 수해칠 가치가 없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두려워합시다. 그를 경외하고 그를 존중합시다. 이것이 우리가 참으로 안전한 인생을 꾸려나가는 비결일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지혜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